삼월 십구일 오늘도 맑고요. 체감온도가 십구 도까지 올라갑니다.
미래를 여는 창 W Today.
오늘도 환경 관련 주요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연합뉴스입니다. 제주 벚꽃 작년보다 칠 일 빨리 개화, 다음 주말 전후 만발이라고 제목이 달렸습니다. 올해 매화는 일주일 정도 늦게 폈는데 벚꽃은 일주일 정도 빨리 개화했습니다. 아, 희한하네요. 제주의 소리입니다. 제주가 이천이십일 년 스마트 챌린지 시티 본사업에 최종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제주 신재생에너지 공유 모빌리티 연계 스마트 허브 모델을 제시해서 선정이 됐다고 하는데요. 환경부가 선정한 그린시티도 선정이 됐었는데 제주도가 아무래도 기후변화의 어떤 피부로 느끼는 곳이기 때문에 스마트 챌린지 시티나 그린시티나 잘 돼서 좀 좋은 대안을 마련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뉴시스 보도입니다. 작아질수록 독해지는 플라스틱, 폐 악영향, 불임 원인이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실렸는데요. 미세 플라스틱은 잘 알지만 더 작은 나노 플라스틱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더 독성이 강하고 체외 배출이 어렵다고 해서 건강에 위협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자주 마시는 녹차, 홍차 이런 티백도 플라스틱이고요. 나노 플라스틱이 생식기능 이상 유발도 시킨다고 합니다. 또 나노 플라스틱은 다른 독성 물질과 결합하면 독성이 증폭되기도 하고요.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마스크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사실은 가능한 자제해야 한다고 합니다. 도대체 우리 주위에 위험하지 않은 게 뭐가 있나요, 지금? 케이비에스 보도입니다. 하수도 요금 걷어 어디에 썼나? 예산 집행 내 마음대로라는 제목으로 보도가 됐는데요. 울산 다음으로 비싼 부산 하수도 요금은 월 평균 만 삼백 원. 하수도 법상 하수도 요금은 공공하수도에 관한 용도 외에는 사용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민들이 낸 하수도 요금을 십오 년간 육십억 원 정도 남성 스포츠팀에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서울신문 아침 구면입니다. 사용 후 핵연료 해결 특별법 제정 공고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달렸는데요. 지난 사십삼 년간 국가적 난제로 남았던 사용 후 핵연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특별법을 제정하라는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 사용 후 핵연료 관리 정책 재검토위원회가 십팔 일 이 같은 공고를 냈는데요. 추가 검토를 앞으로 국회와 정부에 공을 넘기게 되었습니다.